GTA ONLINE - 부당이득 업데이트 파트 1. 네, 이번엔 이제 다른 캐릭터인 이제 남자 캐릭터 의상.
Let me know if you need help.
일단 저번에 가와서 역시 복장은 디자이너. 일단 뭐 기본 의상으로는 비슷하네요. 이제 몇 개 코트라든가 그게 조금 요런 디자인이 조금 이제 다른 차이. 요 계정은 돈이 좀 없어가지고 일단 몇 개만 한번 사봐야 되겠네요. 사는 걸로. 이스라엘 낙하산 돼 있네. 이거 빼야겠다. 복장을 아예 다른 걸로 돌려놔야지. 오케이, 요거다. 여기서 가죽 재킷. 바로 털코트구나. 요캐는 다 좀 다른 코트였지 않았나? 그냥 일반 코트, 가죽 코트. 남자는 털코트로만 돼 있구나 그냥. 아니, 털코트래, 털 재킷. 아, 자꾸 코트래. 뭘 사야 되나? 이 캐릭터의 테마는 노란색이니까 노란색으로.
We appreciate your business.
그 다음에 바지. 아니, 잠깐. 여기서 이제 디자이너 티셔츠. 역시 내부는 똑같구나. 아, 확인하려면 재킷을 벗어야 되겠구나 이거. 골드 샤이니? 요거 해야겠다. 아니, 또 버튼 잘못 눌렀네.
Enjoy your purchase.
여기서 요거하고 오버코트. 코트로 해야 되나? 베이직 올코트 이거 마음에 드는데 갑자기 또 보니까 부모 재킷이라는 게 추가됐구나. 남캐 파트로 이제 추가된 재킷이구나 이게. 근데 좀 이렇게 멋있는 느낌이 하나도 안 나지 이 재킷. 스페셜 상의. 아, 이거 못 듣던 거구나 이거.
오버코트 이거로 하고, 내부 상의는 일단 없음. 여기에다가 이거 아니고 이게 위에 있으니까 남자는 바지가 추가된 게 없네. 아이고 이런. 여기서 스니커즈. 그래도 신발은 남캔 디자인 나쁘진 않구나 이거. <clears throat> 스니커즈가 기본색 하나밖에 없었나? 요거로 달고,
There you go. Thank you.
바지는 뭐로 해야 되나? 반바지. <laughs> 이건 좀 아닌가? 노란색 면바지. 뭐 같지도 않은 참 패션. 확인 아직 못한 거구나 이거. 안경들. 안경이 아니라 이거 액세서리. 체인. 요 의상으로 봤을 때는 체인이 좀 잘 안 보이긴 하겠구나 이거.
Glad you found what you were looking for.
요거 달고. 귀걸이가 파트가 있네. 남자. 짝짝이로 달 수 있으려나?
Make sure you come back.
여기다 달고. 아, 한쪽밖에 안 되는구나. 에이. 양쪽으로 해서.
Your friends where you got it.
그리고 이제 모자, 아니야, 타이였나? 다른 게 다 있나? 시계. 역시 벗어야 되는구나 이거. 재킷, 코트였나? 코트든 재킷이든 역시 이거 추가된 거고. 일단 나와서
Make sure you come back.
완성된 복장. 참 뭐 같은 패션. 더운 이 여름에 참 뭐 같네요. 예, 복장이 참. 여기서 이제 남캐 복장 리뷰는 끝.